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미니스톱의 치즈볼 짠! 세 개. 그리고 이거는 파리바게뜨의 유명한 샌드위치 같은 랩이죠. 다이어트 랩으로 되게 유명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에휴, 오늘은 간단하게 음, 뭐라도 영상을 남겨야지. 자꾸 귀찮아서 안 남겼더니 영상이 다 옛날 거밖에 없더라고요. 짜잔. 너무 맛있겠죠? 이 소스가 진짜 맛있더라고 그러더라고요. 칠리 소스. 어우, 야, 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냄새잖아. 잘 먹겠습니다. 일단 치즈볼. 아, 치즈 나온 거 보세요. 방금 돌려왔어요. 음, 저 진짜 미니스톱 치즈볼 진짜 맛있어요. 칠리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아, 못 참지. 이렇게.
음. 음.
칠리 소스가 굉장히 달콤하고 그렇게 많이 맵진 않아요.
음.
얼굴 보면서 먹을까? 아, 화장 한 날만. 이거 옛날부터 먹어보고 싶었어. 이런 식으로 안에는 무슨 닭가슴살인가? 아무튼 샌드위치.
기름 달달. 오. 빵 굉장히 건강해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 겉에는 살짝, 근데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그냥 밀가루 반죽 같은 거랑 안에는 야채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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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데?
이거 찍어 먹어볼게요. 이렇게. 보이나?
음. 음.
소스랑 잘 맞네.
맛있어요. 음, 맛있는데?
어차밖에 안 남았어. 이거 칼로리가 이백 몇이었던 것 같은데, 오, 다시 먹을 의향이 있어요. 음, 괜찮다. 딱 맛있는데? 듬뿍 찍어서 듬뿍. 아, 근데 잘 안 묻어요, 칠리 소스가. 그냥 이렇게 말아가지고 떨어진 소스들, 떨어진 재료들 같이 모아서. 은근, 은근 포만감이 많이 차네요. 치즈볼 너무 맛있고. 여러분, 미니스톱 치즈볼 꼭 드세요. 가성비도 좋고 맛있어요. 음, 기름, 기름. 짠! 하나 더 있지롱. 포만감이 굉장히 많이 차서 좋은 것 같아요. 식사 대용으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은데? 완전 알차죠? 칠리 소스 푹 찍어서. 근데 고기 어디가? 음! 근데 안에 고기라고 해야 되나? 치킨? 너무 작아요. 이건데? 단백질 보충용으로는 적당하지 않은 것 같네요. 그냥 다이어트. 음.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약간 입 터질 때 이거 대신 먹어주면 좋겠다. 짠!
칠리 소스 나머지 다 듬뿍 찍어서 야채 떨어져 난리네. 푹 찍어서 맛있어서 신나. 짜즈볼. 얘는 치즈도 치즈인데 진짜 완전 피가 쫄깃쫄깃해요. 너무 맛있어요. 후식. 다이어트 식단이 맞나 싶다. 난 치즈볼부터가 망했지? 카카오칩. 제가 진짜 애용하는 다이어트 과자거든요. 맛있어요. 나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너무 비싸고 양도 쥐꼬리만 하고 아주 그냥. 아, 다이어트 음식 왜 이렇게 비쌉니까? 아, 닭가슴살만 싼데 그냥 이거 안 뜯어져. 닭가슴살. 어우, 진한 초코의 향. 아, 음, 달달해. 달달해. 음, 음.
달달해.
이건 편집하면서 계속 먹을게요.
입이 터졌습니다. 쌀국수 먹고 왔는데 짠 거 먹으니까 단 거 땡기고 단 거 먹으니까 또 단 거 땡기고 단 거 먹으니까 또 단 거 땡기네요. 헤헤. 저번에 먹었던 건데 한 입 먹고 와 진짜 반한 녀석. 딸기 고구마 샌드위치인데 진짜 대박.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단팥빵인데 F 살짝 돌렸어요. 단팥빵. 그냥 마트, 일반 마트에서 파는 건데 얘네, 얘가 진짜 맛있어요. 기본적인 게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잘 먹겠습니다.
아몬드 브리즈 unsweet. 헉? 빵찍먹 못 참지.
아, 저는 언스위트 되게 좋아해요. 고소하게 맛있어요. 단팥빵 되게 좋아하는데 즐겨가는 그냥 근처 빵집이 문을 닫아가지고 크림 보이세요? 아, 진짜 대박이다. 아, 딸기잼.
계속 늘어나자 경찰은 특별수사본부 규모를 지금의 두 배 수준인 천오백육십 명까지 늘리기로 했습니다. 이번 기회에
의뢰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선거를 앞두고 급했던 모양이라며 권익위에서 제대로 조사할지 의문이라고 꼬집었습니다. 권익위 차원에서 특별법을 통한 전수조사와 엘에이치 특검, 국정조사를
하하. 하하하.
안녕, 좀 뿌려서.
박영균 후보군이 전통시장을 찾았습니다. 김 후보는 자신이 제안한 지역화폐 동백전이 전통시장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며 민생을 살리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음, 맛있다.
이창호 의원이 김 후보의 운동을 내세우며 지원에 나섰습니다.
음, 음, 치즈 대박. 너무 맛있는데? 샐러드 리필. 알룰로스도 리필. 알룰로스 최고 진짜. 찾아낸 사람 진짜 상 받아야 돼. 다이어트 키왕짱상 받아냄. 음.
저의 아침은 요거트 볼입니다. 음, 딸기랑 냉동 블루베리랑 카카오 닙스, 아몬드를 넣었고요. 그릭 요거트에 제가 뮤즐리랑 오트밀을 시켰거든요. 뮤즐리 오면 아마 요거트에 뮤즐리를 넣어서 먹지 않을까.
음, 생긴 건 좀 그렇지만 맛은 아주 훌륭하답니다. 알룰로스도 좀 뿌렸어요. 음, 존맛템.
그 개인들에게 맡겨둘 게 아니라 사회 책임을 해야 된다.
짜잔, 샐러드.
사회는 국가와 기업을 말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번에 좀 파격적인 대책을 내놨는데요.
샐러드랑 닭가슴살이랑 뭐냐, 뮤즐리.
한 분을 고용해 주시면 기업에서 우리 도에서 백만 원을 드리는 겁니다. 나머지 부분은 기업에서 부담합니다. 또 융자 수천만 원 융자를 해드려서.
음.
운동 끝! 프로틴이나 흔들고 있는 내 인생. <laughs> 이거는 마이프로틴 보충제고요. 초코 맛이에요. 너무 배고파서 사실 초코차, 초코치를 사올까 말까 고민하다가 한 이백 번 고민하다가 참고 왔습니다. 보충제로 대체하겠습니다. 아몬드 브리즈 언스위트랑 섞고 있어요. 이렇게 먹어야 맛있더라고요. 맹물에도 먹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예! 예!
야, 제 점심 닭가슴살이랑 무슨 미주라 그거 크로와상 저번에 먹고 맛있어가지고 또 샀어요. 원래 닭가슴살만 먹는데 세상에 대기실에 전자레인지가 없어가지고 잠깐 마트 들렸다가 먹고 싶어서 샀습니다. 아, 막 들기 힘드네. 음, 음, 음.
여러분들 입이 제대로 <laughs> 터져버리고 말았습니다. 하, 저는 맘스터치에서 고구마 치즈 팝콘이랑 무슨 랩 하나 먹고 길에서 초코과자 하나 먹고 입 터져서 이렇게 <laughs> 사왔어요. 초코찰떡꼬치, 쌀 도넛, 앙금빵, 그리고 파이, 컷, 파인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세 가지 맛. 허니버터 아몬드, 엄마는 외계인, 아몬드 봉봉. <laughs> 난 살 뺄 수 없어. 음, 진짜 맛있어요. 방금 막 가져온 거라 살짝 녹았는데. 음. 여러분들 이거 드셔보셨어요? 허니버터 아몬드? 이거 저 진짜 제 최애로 등극. 진짜 맛있어요. 달달구리하니. 음, 음. 아이스크림이랑 찰떡꼬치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살짝 얼려놨어요.
아무 궁금. 음!
미친 게 아닐까? 엄마는 외계인.
음!
명불허전이다 이건 진짜. 이렇게 앙금빵에 올려서. 음, 허니버터 아몬드 진짜 존맛탱. F 돌린 앙금빵이랑 두유입니다. 너무 맛있는데 배가 너무 아파요. <laughs> 그만 먹고 싶다. 하지만 그만 먹을 수 없지. 아, 맛있다. 맛있네.
천천히 먹자, 천천히.
바삭바삭해요. 아, 방금 아이스크림 다 먹었더니 감기 걸릴 것 같아. 음.